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앵앵 소방차 삐뽀삐뽀 경찰차 뚝딱뚝딱 중장비 뛰뛰빵빵 버스 꾹이랑 부릉부릉 씽씽.
음. 나는 약국이 세계 제일의 자동차 정비사가 되는 게 꿈이지. 이게 무슨 소리야? 어? 여기서 소리 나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차키 아니야? 아니 자동차 차키만 있고 자동차는 안 보이는데? 아, 도대체 어디서 찾으라는 거야? 어? 어, 여기서 소리 난 것 같은데? 여기 소방차가 왜 이렇게 많아?
안녕, 난 구조공작차.
에, 지금, 지금 누가 나한테 말을 거는 거지?
안녕, 난 물탱크차.
<laughs> 반가워. 나는 펌프차.
아, 잠깐만. 아니야, 정신 차려. 꾹아, 정신 차려. 아니야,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어떻게 소방차가 말을 해. 아야. 잠깐만. 그렇다는 건 지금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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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 얘기하는 거야? 아, 무서워, 무서워.
꾹, 귀신이 아니야. 우리가 이야기하는 걸 네가 듣고 있는 거야.
어? 지금 내가 소방차의 말을 듣고 있다고? 아니, 그럼 누가 나한테 요술을 부리고 있는 건가?
꾹이가 들고 있는 자동차 열쇠. 그걸 가지고 있으면 우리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
아, 진짜? 이것만 있으면 목소리를 들을 수 있다고? 오! 오! 와, 진짜 소방차 많다. 내가 이렇게 많은 소방차는 처음 봐. 아니, 근데 그건 그렇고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야?
오늘은 나 펌프차가 주인공이지.
뭐라는 거야? 나 구조공작차거든?
다들 조용히 해. 어차피 주인공은 나 물탱크차라고. 나야, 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나야, 나라고.
알았어.
나라니까.
너네들 자기소개하는 거 들어보고 오늘의 주인공을 내가 뽑아주겠어. 자, 자기소개해봐.
불은 뭘로 끄지? 바로 물이야. 나는 불 끄는데 필요한 물을 실어다주는 소방차야. 물을 구할 수 없는 화재 현장에서 더 큰 힘을 낼 수 있지.
나는 불 속에서 사람을 구하기 위한 도구를 싣고 다녀. 내가 없으면 불길에 갇힌 사람을 구할 수 없다고.
들어보니 주인공은 나 펌프차네. 난 사람을 구하는 장비에다 물까지 다 있어. 어디서든 변신도 가능하다고.
아, 이거 고민되네. 이거 내가 듣기에는 이거 다 대단하고 멋진 것 같은데. 아, 이걸 어쩐담?
어? 저기 우리 대장 온다. 대장한테 물어봐.
어? 어디?
안녕하세요.
어, 아, 대장님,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니요, 제, 진짜 엄청 고민한 거 있어요. 오늘의 주인공을 뽑아야 되거든요. 근데 이 친구들이 다 자기소개를 했는데 다 멋지고 대단해요. 대장님이 좀 뽑아주세요.
아, 그럼 오늘 우리 한번 경험해보고 결정하는 건 어떨까요?
아, 그런 방법이 있었구나. 왜 나는 그런 생각을 못했지? 아니, 근데 소방차들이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하는 일이 뭐예요?
소방차는 불이 나거나 건물이 붕괴되거나 교통사고 등 재난 현장에서 우리와 함께 출동하는 차들이에요. 사람들을 구하고 재난 현장을 정리하고 불을 끄는 역할을 합니다.
신고 접수, 신고 접수. 주택 화재 발생, 주택 화재 발생. 전대원 출동하라. 전대원 출동하라.
대장님, 지금 어디서 불이 난 건가요?
지금 건물 일 층에 화재가 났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아, 진짜요? 엄청 긴박한 상황이네요.
네.
이거 소방차 한 대만 가도 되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많이 가지?
재난 현장을 제일 잘 알고 지휘해야 되는 지휘차를 선두로 인명 구조에 필요한 차량, 그리고 불이 나면 불을 끄는 데 필요한 차량이 출동을 해요. 각 차량들마다 하는 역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구나. 오! 오! 어, 불이 났어요! 대장님, 빨리 불, 불 꺼야 돼요, 불 꺼야 돼요! 오!
자, 꾹이는 제가 불을 끄면 앞에서 보조를 하는 거예요. 알겠죠?
뒤에서 보조요?
예, 두 손으로 얘를 잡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자세는 기마 자세. 방수하겠습니다.
예!
방수!
아! 예!
방수!
아! 오! 우와, 물이 엄청 세구나! 와! <laughs> 오! 오, 점점 꺼진다! 음. 오. 여러분, 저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재 진압!
자, 무릎 앉아.
무릎 앉아!
예.
방수합니다! 방수!
방수!
오! 오! 천천히. 어, 이거 왜 이래? 어이! 이거 물이 다 떨어진 것 같은데요? 이거 불 다 꺼지는데!
에, 미안해. 펌프차에 물이 다 떨어졌어.
걱정하지 마. 물을 가득 채운 물탱크차가 있잖아. 물탱크차에는 물이 만 이천 리터나 들어있어. 하루에 물을 일 리터씩 마시면 삼십삼 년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이지. 이럴 줄 알고 내가 같이 출동한 거야. 내가 얼른 물을 채워줄게.
아, 물탱크에. 잘 왔다, 물탱크야.
자, 보수!
급수! 오! 오, 물 들어온다!
저희 펌프차로 가시면 유량계에 눈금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아, 물이 점점 채워지는구나.
네, 저걸로 저희가 물이 보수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야호! 이제 물이 가득 찼어.
나도 불 끄는 걸 도울게.
방수! 오! 오! 어, 진짜 고생했다. 어, 정말 고생했어. 나도 고생했어. 나도 엄청 고생했어. 어, 진짜 힘들었다. 아니, 근데 가만 보니까 이 소방차들이 다 빨간색이네? 이거 왜 빨간색이지?
내가 내는 문제를 맞히면 알 수 있어.
아이, 아, 문제? 아, 문제는 좀 내가 좀 약한데. 아, 일단, 일단 내봐.
일 번 소방관이 빨간색을 좋아해서, 이 번 길을 안 비켜주는 사람에게 겁을 주기 위해서, 삼 번 빨간색이 눈에 잘 보여서. 이 셋 중에 정답은 뭘까요?
아, 딱 알겠는데. 우리 소방관님도 빨간색을 좋아하니까 정답은 일 번!
땡! 정답은 바로 삼 번이야.
삼 번!
<laughs>
아, 이게 빨간색이 멀리서도 잘 보이니까 빨간색으로 한 거구나. 아니, 잠깐만. 길가에서 봤는데 요즘에 소방차들은 막 노란색, 주황색 이런 소방차들도 있던데?
꾹이 그거는 제가 먼저 설명해 줄게요.
네, 대장님.
자, 빨간색이 야간에 잘 보이지 않는 단점이 있어서 요즘 소방차는 노란색 차량으로 보급이 됩니다.
아,
앞으로 이제 길거리에서 노란색 소방차를 많이 보게 될 거예요.
그러면 모든 불은 물로만 끄는 건가?
아, 사실 그렇진 않아요.
네.
저희가 전기나 유류 화재 경우에는 저희가 가루나 폼을 싣고 다녀서 그 화재를 진압하기도 합니다.
아, 오늘 진짜 대장님 덕분에 소방차에 대해서 진짜 많이 배웠어요. 감사합니다. 아, 고생이 많아, 아주 그냥. 야, 진짜 너네들 멋진 일 많이 하는구나. 아니, 근데 너네들 힘들진 않니?
힘들지만 의미 있는 일을 해서 뿌듯해. 좁은 골목길을 지나다닐 땐 좀 힘들긴 하지만 보다시피 우리 덩치가 좀 크거든. <laughs>
맞아, 나도 뉴스에서 본 것 같아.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줘야 될까?
좁은 골목길에서 불법 주차는 안 돼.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한테 꼭 알려줘.
어, 어휴, 힘듭니다.
꾹, 정말 고생했어요. 자, 이건 선물이에요.
어, 아, 이게 뭐예요? 아, 제가 이런 걸 받아도 돼요?
이건 소방차에 대해서 공부한 사람한테 주는 배지예요. 저희 앞으로 탈 것 하나씩 배울 때마다 달아줄 거예요.
와, 저도 더 열심히 공부해서 세계 최고의 정비사가 될 거예요. 아, 맞다! 그리고 오늘 너희 모두가 주인공이었어.